안녕하세요. 아네스 다육입니다. 오늘도 제가 준비가 많네요. 오늘은 지난번에 그 웃자란 다육이로 새 출발하는 모습 제가 찍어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도 그 아이 제2탄으로 그 웃자란 다육이들 심는 법, 활용하는 법 그거 알려드리려고 오늘은 콩분을 준비했거든요. 콩분, 작아서 콩분이에요. 이렇게 작은 화분들, 이렇게 여기 요런 것도 이제 이게 뭔지 아시겠어요? 요거 이거 칫솔꽂이, <laughs> 1인용 칫솔꽂이인데 칫솔을 요런 식으로 꽂아 놓는 거죠. 이렇게 꽂아 놓는 건데, 요거를 제가 오늘 화분으로 활용을 해서 심어 보려고 합니다. 여기다가 이제 먼저 마사를 이렇게 넣어 보고요. 밑에 살짝만 들어가면 돼요, 마사는. 그리고 흙을 담아 보고요. 이렇게 콩분 심는 거 어려워 하시는 분들 계신데, 저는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고운 모래가 있어요. 이렇게 이 정도 하고 고운 모래를 이렇게 먼저 올리고, 그러고서 요 아이들 먼저 치워보고 할게요. 이쁘죠? 이렇게 고운 모래를 놓고, 이게 웃자란 다육이들 이렇게 제가 가지고 왔는데 요 밑에 잎을 이렇게 훑어주고요. 위에 얼굴만 딱 남겨두고 밑에 훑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요 아이들도 이런 것도 가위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콩분에 꽂을 수 있게 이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잘라서 요거를 그냥 꽂아주시면 돼요. 근데 요 아이는 요 화분에 비해서 요 위에 심어진 얼굴이 조금 작긴 하죠. 그럴 때는 옆에다가 하나를 더 꼽아주는 거죠. 콩분이라 해도. 이렇게 핀셋을 이용해서 기둥을 잡고, 먼저 번에도 제가 알려드렸죠. 이렇게 직각으로, 직각이 아니라 그 길이대로 이렇게 꽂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머리를 잡아주고 핀셋을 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를 더 심어 볼까요? 화분 크기에 비해서 요 얼굴들이 작기 때문에 여러 개 꼽아도 돼요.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옆에다가 꽂아줍니다. 꽂아주고 머리를 누르고 요것만 빼는 거죠. 핀셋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심어주는 거예요. 콩분에 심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보고요. 제가 또 하나 해볼게요. 여기도 흙을 먼저 담아주고요. 흙을 요 정도 담고 여기에다가 모래. 이 콩분들은 화분이 작기 때문에 마사를 올리면 마사가 알이 크잖아요. 그래서 좀 답답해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모래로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다가 또 얼굴이 좀 큰 거를 한번 꼽아 볼까요? 이것도 이거는 까르솔인데, 까르솔은 그냥 이게 대가 이렇게 길게 자라는 건데, 이런 것도 그냥 여기다 이렇게 꽂아주면 이렇게 이쁘거든요. 너무 간단하게 심을 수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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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심어 봤고요. 또 그리고 또 여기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 아이들과 마찬가지로 칫솔꽂이에요. 요것도 칫솔꽂이인데 요거는 구멍이 좀 커서 제가 밑에 이렇게 깔망을 요런 식으로 붙였어요. 글루건으로 이렇게 붙인 아이를 이제 흙을 넣고요. 흙을 좀 더 넣고 여기에다가 마사를 또 넣어주는 거죠. 마사를 모래로 이렇게 넣어주고요. 이것도 꼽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다육이가 웃자랐다고 속상해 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새 출발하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것도 좀 길이가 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좀 살짝 잘라주고요. 화분 깊이에 맞춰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대를 잡고 이렇게 꽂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눌러주면서 흔들어주면 기둥이 밑에까지 들어가겠죠? 이렇게 이렇게 하고 또 여기 더 심어 볼게요. 이것도 마사를 이렇게 흙을 넣고요. 위에 모래를 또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다가 이제 또 여기 노란 거, 이게 미니벨 금이거든요. 미니벨 금인데 이것도 밑에 잎을 훑어주고, 여기 옆에는 지금 꽃봉오리예요. 요거는 얼굴이 나온 거고, 꽃봉오리 밑에 잎은 이렇게 따주고 요 정도 이렇게 따주고요. 요것도 그렇게 꽂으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모아 봤는데요. 요것도 잎을 요렇게 따주고요. 이렇게 잎을 좀 따주고, 그리고 이렇게 힘이 있는 줄기는 그냥 이렇게 꽂아도 돼요. 그냥 쑥 잘 들어가죠. 이렇게 하고 여기 요거 석연화 요런 것도 밑에 잎을 이렇게 훑어주고, 요것도 줄기가 좀 굵기 때문에 힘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그냥 꽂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 미니벨 금, 요거는 밑에 잎을 좀 이렇게 몇 개 따주고요. 이렇게 따주고, 요거는 좀 살짝 휘었기 때문에 그냥 꽂기에는 힘들어요. 그래서 핀셋을 이용해서 이렇게 잡는 거예요. 핀셋으로. 그래야 꽂기가 편하죠. 이렇게 머리를 눌러주고 핀셋만 빼는 거예요. 그 다음 어떤 걸 꼽아 볼까요? 약간 붉은기 도는 거. 요거를 이제 여러 개 꼽혀 있기 때문에 하나만 꽂기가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머리를 눌러주고 핀셋만 빼는 거죠. 이렇게 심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 아이들이 뿌리가 내리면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라요. 이것도 심은 지 한 5년 되는 거죠. 5년. 콩분에서, 이 아이들이 콩분에서 5년이에요. 콩분에서도 충분히 잘 자랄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요것도 보시면 이것도 콩분에 이렇게 줄기가 세월을 말해주는 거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요 두 개 마저 심어 볼게요. 이거는 이렇게 줄기를 좀 잘라주고요. 요것도 그냥 꽂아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레티지아 밑에 잎을 좀 훑어주고요. 이것도 옆에다가 꽂아주지요. 그리고 요거는 부사. 요거는 살짝 휘었기 때문에 이렇게 핀셋으로 이렇게 잡고 이렇게 꽂아줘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요거를 또 하나 더 꼽아볼까요? 약간 붉은색이 들어가면 이쁠 것 같아요. 붉은색. 퍼플 드림. 요거를 한번 꼽아볼게요.
이렇게 꼽아 봤습니다. 요거 마지막 하나 더 해볼까요? 요거는 요 까르솔인데 요런 거 그냥 하나만 꽂아놔도 이 아이는 이쁠 것 같아요. 요렇게 요런 모습. 지금 뿌리 없는 것들을 바로 바로 잘라가지고 바로 꼽은 거라 물은 한 일주일 있다가 살짝 스프레이로 이렇게 뿌려주시면 이 아이들 뿌리가 잘 내릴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전체 다 심은 모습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 요거는 선인장인데 이 아이도 뿌리가 없었죠? 그냥 꽂아 둔 거예요. 이 아이도 뿌리가 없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이렇게 바구니에 놓은 채로 물에다 담가 놓으시면 돼요. 일주일 후에. 그러면은 여기서 뿌리가 잘 내리는 거죠. 이렇게 뿌리가 잘 내리면 이것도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요런 아이처럼 몇 년이고 살 수가 있는 거죠. 이쁘게 잘 키우실 수 있어요. 웃자란 다육이 속상해하지 마시고 이렇게 콩분이나 모둠으로 심는 거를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쁜 콩분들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감사합니다.